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이번에 찍을 영상은요, 방금 잡아온 쫄장게를 타란툴라들한테 한번 먹여볼 건데요. 제가 예전에 쫄장게를 한번 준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잘 먹었어요. 마침 또 제가 쫄장게를 잡아갖고 먹이 줄 때도 돼서 쫄장게를 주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거를 너무 많이 먹이는 거 아니냐, 학대한다 뭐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강제로 먹이지 않습니다. 얘네들도 입맛이 까다롭기 때문에 먹기 싫으면 안 먹습니다. 지네들이 다 알아요. 제가 뭐 강제로 입 벌리고 먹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아무튼 지금 쫄장게 먹이주는 영상을 찍을 텐데 보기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요. 쫄장게 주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쫄장게입니다. 작은 애는 골덴이한테 줄 거예요. 골덴이는 좀 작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먼저 골덴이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덴이는 좀 덩치가 작기 때문에. 어이구, 떨어져 버렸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 건강에 좋지 않습니까? 키토산 아닙니까? 키토산. 오! 오! 놓자마자 바로. 오오오! 와, 씹는 소리, 씹는 소리 들려요, 여러분들? 와, 역시 골덴이의 반응 속도. 씹는 소리 보셨어요? 씹는 소리? 와, 씹는 소리 장난 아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잘 먹죠? 얘네들도 제가 예전에 한번 준 적이 있었는데 설마 이걸 다 먹을까? 다 먹어도 껍질은 남겠지? 생각하고 다음날 제가 사육장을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껍질까지 다 소화가 돼서 빨아먹은 것 같아요. 독을 주입하면 그 먹이가 빨아먹을 수 있게 액체처럼 변한다고 해요. 게 껍질까지 때문에 녹아가지고 액체로 변한 거죠. 그러니까. 자, 이번에는 화이트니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대장 화이트니입니다. 대장 화이트니는 등치가 크기 때문에 제일 큰 꽃게로 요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꽃게가 안 움직여. 어, 간다. 과연 화이트니의 반응은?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와! 잠깐. 화이트니가 먹으려 하다 지금 잠깐 멈췄는데?
어? 안 먹는다. 아, 예전에 잘 먹었는데 너 설마 너 독니 잘못 찔렀냐? 독니 잘못 찔렀나? 이거 배는 고플 건데 일단 화이트니는 잠시 놔두고 코발트 블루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먹이를. 자, 여러분들, 코발트 블루 사육장입니다. 코발트 블루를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일단은 먹이 반응이 있는지 좀 건드린 다음에 넣어야 돼요. 탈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반응 온다, 반응 온다. 갑자기 팍 튀어나와 버리니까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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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바로, 오, 다리 바로 아까 났어. 자, 그러면은 지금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야 먹어. 키토산이야, 키토산. 걔가 좀 움직여야 되는데. 걔가 좀 움직여야 반응이 없는데. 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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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니 찌르는 거 봐. 독니를 찌를 때 찾고 있어, 지금. 독니 찌를 곳을 찾고 있어, 지금. 독니 찌를 곳을 찾고 있어, 지금. 찔렀나? 오, 지금 안 데리고 들어가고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 처음이에요. 지금 왼쪽 독니를 걔 몸에다 찔렀는데 오른쪽 독니를 지금 못 찌른 것 같아요. 와, 발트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셀먼인데요. 셀먼은 지금 일단은 먹이 반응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셀먼은 지금 먹이 반응이 없어요. 셀먼은 아마 지금 탈기, 탈기 온 것 같습니다. 화이트니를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얘가 지금 먹고는 싶어 하는데 뭔가 지금 딱딱해서 쉽게 먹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 배가 고파서 계속 쫓아가긴 하는데 얘는 계속 물고만 있고 집에 안 들어가네. 자, 이렇게 쫄짱게 먹이를 줘봤고요. 골덴이는 완벽하게 잘 받아 먹었고, 코발트 블루는 지금 물고 있는 상태고요. 화이트니는 약간 지금 대치 상황입니다. 일단은 제가 지켜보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까트! 까트!